뭘 질문할지가 딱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너는 어떤 세상이 왔으면 좋겠니? 이런 질문하면 되죠. 그럼 그 문제, 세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또 그 문제 해결하려면 어떤 지식들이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인 그림이 있는 친구들은 어, 뭐 면접 준비 다 된 거죠. 뭐. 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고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수업할 때 이제 이 표를 자주 보여줍니다. 지금 우리 인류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 언어로 표현되어 있고 열일곱 개로, 그리고 오른, 오른쪽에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분류한 표준 분류 체계거든요. 그래서 공학, 예체능, 의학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고 이 안에 또 다양한 학과들이 있습니다. 네, 그 인기 학과가 있고 인-, 뭐 그런 게 있겠지만 학문 하나하나는 다 역할이 있고 소중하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같이 얘기해 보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어떤 지식이 필요한 것 같니? 그러면은 어, 일, 일자리 창출하려면은 창업도 해야 되고 많은 게 필요하죠. 어떤 분야든 다 할 수 있고 뭐 경영, 경제 이런 것도 알아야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 발전 가능 목표 선정하고 어떤 지식이 세상에 있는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이제 출산 인구수를 정리해 놨는데요. 네, 보시면은 지금 현재 고삼이 이천오 년생이죠. 이제 곧 수능 보고 끝나겠죠? 사십삼만 명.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태어난 친구들이 이십사만 구천 명. 네, 확 줄고 있죠, 인구가. 그래서 우리, 어, 만약에 지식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들이 이제 등급이 나뉠 거 아니에요? 참 아이들 등급 나눈다는 것 자체가 조금 느낌이 이상하긴 하지만 하여튼 등급이 나눠집니다. 지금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대학교를 가죠. 그래서 보통 일 등급, 이 등급 가는 친구들이 음, 이제 서울권에 있는 대학교 가서 이 지식에 상속받겠죠. 그래서 교육은 이렇게도 볼 수, 정의할 수 있어요. 이제 인류가 아까 쌓은 지식들 있잖아요. 그 지식들을 이제 아이들에게 상속을 해줘야겠죠. 왜냐면은 수명이 한계가 있잖아요, 인간들은. 그래서 이 지식들을 잘 전수받으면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또 좋은 국가를 만들고 하겠죠. 그래서 여기 일, 이, 삼 등급 든 친구들이 뒤에 친구들을 위해서 잘 활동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걸 딱 뒤집어 보면 약간 그릇 모양 같잖아요. 뒤집어 보면. 그래서, 어, 이 교육은 이런 아이들이 지금 인류가 쌓아온 지식들을 잘 받을 수 있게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 그릇의 양, 크기를 좀 넓히는 시기가, 어, 청소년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지금 받아야 되는 지식들이 이 지식을 받을 아이들이 반토막 났죠? 반토막 더 났죠? 여기 이천십구 학년도에 비하면.
그래서 지금 그 고교학점제 슬로건 중에서도 지금 아이들이 줄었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소중하게 교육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가 좀 있거든요. 과거에는 될 대로 되라, 육십사만 명 중에 인재가 어떻게든 나오겠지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교육부도 접근했다면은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확률적으로 인재가 나올 확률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교육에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취지의 공문들이 많이 있어요. 공서, 공문 문서들이. 그래서 교육을 바라보는 입장인데 교육에서 뭐가 중요한지 어, 여기 박문호 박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음, 교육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뇌과학 하시는 분이죠. 어, 잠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교육이 공부를 하고 싶어지는 인간으로 유도하고 바꿔줘야 되는데 이걸 실패한 거예요. 거기다 많은 객관적 데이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이 고등학교 학생들이 수학 경 올림피아드 있잖아요. 과학 올림피아드, 수학 올림피아드 가서 뭐 세계에서 뭐 일, 이 등 하고 그런 뉴스를 많이 듣잖아요. 근데 제가 그 자료를 갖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공부를 어떻게 하는가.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것보다 어른들이 공부를 얼마나 좋아하는가 이런 것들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학습하는 시간에. 오이시디 한 스무 개 나라 중에 우리나라가 거의 꼴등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거하고 공부를 즐겨하는 거하고는 다른 개념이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부를 잘해요. 제가 미국에서 석사 박사를 했는데 그때도 놀랐어요. 미국의 학부 과정에 coursework도 좀 들어가서 들어봤더니 학생들이 뭐 석사 과정 올라온 학생들도 미분적분도 익숙하지 않아요. 학생들, 미국 학생들이. 그래서 우리가 막 목에 힘 막 주고 하는데 조심해야 돼요. 뭘 조심해야 되느냐 하면 미국 학생들이 박사 과정을 올라가면 굉장히 파워풀해집니다. 미국에서는 석박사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학생들이 대부분 성향들이 뭐냐면 공부가 즐거워서 가는 거예요. 조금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공부를 굉장히 잘해갖고 점수가 높은 학생이 있고 공부는 뭐 중간쯤 하는데 공부를 좋아하는 학생이 있으면 누가 나중에 크게 되느냐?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 크게 됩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잘해갖고 수입 높은 직장에 가도 가면 나중에 공부를 놔버려요. 공부는 마라톤이지 적어도 삼십 년 이상 하는 그런, 그런 게임이지 뭐 삼 년 바짝 하고 그거 아니에요. 제가 좋은 얘기 있다면 한 가지, 제가 저는 그런 학원장도 만나봤습니다. 학원장 어떤 분이 자기한테 강의를 들어가고 서울대 간 학생들이 무지하게 많은데 그분이 학원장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시더라고요. 출판사 다른 일을 하시는데 왜 그렇게 됐냐 물어봤더니 괜찮은 대학을 보낼 수는 있는데 학문을 즐기는 인간을 못 만들었다는 거예요. 공부를 즐기는 인간이 끝까지 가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인생을 먼저 사신 선배분들께서 이제 하시는 말이죠. 이제 어, 교육의 최종 목표는 이제 지식, 양질의 지식을 습득하는 걸 즐기는 인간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이나 뭐 유럽 이런 쪽도 어릴 때 공부를 싫어하는 감정을 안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공부는 아까도 말, 나, 이 멘트가 나왔지만 이 지금 대한민국 교육의 제일 큰 문제가 그거래요. 일단 취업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도 취업만 되면 투자를 이제 안 하죠. 모든 분위기가 이제 대학교 열심히 투자해서 취업 딱 되는 순간 그 학생들, 아이들도 아, 다 끝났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공부를 이제 안 하고 이제 버는 돈 가지고 이제 취미생활 하는, 안 잘릴 정도만 일하고 <laughs> 이런 구조로 대부분 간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육십 살, 칠십 살 돼서 이제 은퇴하고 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공부는 삼십 년, 사십 년 마라톤이고 우리가 청소년 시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기에는 이 공부라는 거에 대한 의미, 그리고 공부를 대하는 그 감정, 이런 게 이제 더 중요하다는 말이죠. 네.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달성할까? 왜냐면은 지금 문화가 바뀌는 걸 그렇게 빠르게 바뀌지 않잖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게 맞는 길이라고 어, 여러 책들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양질의 지식은 지금 넘쳐납니다. 유튜브에도 많은 분들이 강의도 해주고 좋은 내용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런 말을 좋아하는데요. 저도 유튜브에 보면은 요즘에 뭐 좋은 지식들, 뭐 건강에 대한 지식이나 많은 지식들을 이제 전달해주는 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리에, 집에 앉아서 명 강의를 들을 수 있죠. 이런 시대가 왔는데 그 강의를 듣고 내 그릇이 작으면은 이게 담을 수가 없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지금 수많은 지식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어, 이 지식들을 담을 그릇이 없으면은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그 지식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작으면은 다 담지 못한 거 아니, 못하잖아요. 그래서 십 대는 우리가 물론 점수도 높으면 좋지만 어, 점수가 낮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넓고 넓게 그릇을 만드는 시기라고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인생의 시기에서. 그래서 십 대 때 뭐 공부 조금 못한다고 너무 막 뭐라 하고 이런 하면은 평생 망가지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얘기하고요. 이제 이 교시 때는 어, 그래서 청소년기에는 뭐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